안녕하세요, 엑스튜브입니다. 이 제품은 그냥 벨리보트 위에 아무데나 놓고 쓸 수 있는 그냥 사이드 가방? 예, 뭐 그냥 그렇게 표현하겠습니다. 이건 이제 중국에서 수입한 건데요. 상당히 가볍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약간 재질이 좀 하드한 느낌이 납니다. 그렇다고 우리 여행용 가방처럼 그런 플라스틱 좀 더 하드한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보다시피 이렇게 생겼고요. 안에 그냥 스폰지가 있고요. 이런 형태입니다. 이 제품은 사이즈가 42cm에 26cm, 높이는 한 9cm 정도 됩니다. 그냥 무난하게 핸드폰이라든가 담배라든가 모든 잡대한 것들을 넣고 쓰시는 용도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요건 조금 하드한 재질이니까 어느 정도 비가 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요 지퍼 사이로 스며들어가는 거는 어쩔 수 없겠고요. 네, 이상 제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